반갑습니다. 주식 내비게이션 주내비입니다. 자, 우리 원익홀딩스 주주님들, 자, 오늘 금요일, 자, 우리 원익홀딩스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어제 우리 원익홀딩스가 자, 이 투자 경고가 해제가 되면서 주가가 급등 후에 급락이 나왔습니다. 자, 어제 주내비가 영상에서도 자, 한번 말씀드렸던 이유가, 자, 이 경고 해제가 풀리면서 자, 상승 후에 자, 급락이 좀 나올 수 있다. 하지만 우리 원익홀딩스 관련해서 주가에 대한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분명히 어제 영상에서도 좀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우리 원익홀딩스 주주님들 절대 걱정하실 필요 없고 절대 손실 보시면서 매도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우리는 더 큰 수익을 만들어 갈 거고 그렇게 될 거예요. 오늘 주내비가 이 원익홀딩스 관련해서 중요한 소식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구독, 좋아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자, 우리 댓글로 우리 원익홀딩스 10만원 가자! 10만원 가자라고 많은 응원의 댓글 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최근에 원익홀딩스가 자, 주목을 받고 있어요, 시장에서. 자, 어떤 주목을 받고 있나요? 자, 이 휴머노이드 로봇과 physical AI, 자, 이 로봇손 관련해서 지금 많은 글로벌 기업들에게 러브콜과 함께 지분 투자 그리고 뭐 인수합병 관련한 이야기가 솔솔솔 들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급등도 나왔었고 그 다음에 신고가도 기록을 했어요. 자, 이 세력들의 매집 흔적만 보게 되더라도 우리 원익홀딩스 절대 가볍게 볼 종목 아니에요, 주주님들. 자, 2025년도 올해도 기대가 되지만 2026년도 내년도 기대가 되고 있는 우리 원익홀딩스입니다. 특히나 이 자회사인 원익 로보틱스에 대한 이슈, 뭐 신규 IPO 상장 및 많은 글로벌 기업들의 러브콜을 받고 있는 기업이기도 해요. 아직 상장은 안 되어져 있지만 자, 신규 IPO 상장까지 추진 중이다. 이 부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원익홀딩스의 이 투자자별 매매 현황도 체크해 보게 될 건데요. 어제 거래량도 간만에 490만 주 터졌어요. 뭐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거래량이 크게 터지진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자, 이 490만 주도 절대 가볍게 볼 거래량은 아닙니다. 자, 어제 기준으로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 기관, 금융투자, 뭐 사모펀드, 기타 법인 내 외국인들의 강한 매수가 들어왔어요. 반면에 이 외국인들의 매도 물량이 있었지만, 자, 이거는요, 단순한 수익 차익 매물 실현으로 인한 자, 매도 물량이 나왔었던 거고, 이 외국인들의 매도 물량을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과 자, 기관, 금융투자, 그리고 사모펀드, 기타 법인 내 외국인들이 샥 받아갔습니다. 매수하고 있는 거예요, 주주님들. 자, 우리 원익홀딩스 개인 투자자님들, 기관, 금융투자, 사모펀드, 기타 법인, 자, 이렇게 또 매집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 매집 동향만 보게 되더라도 절대 가볍게 볼 종목이 아니에요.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과 자, 기관들이 이렇게 대놓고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자, 뭐 기타 법인도 그렇고요. 자, 이 원익홀딩스, 자, 이 원익 로보틱스, 많은 글로벌 기업, 뭐 삼성, 뭐 LG, 뭐 SK, 네이버 등등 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이 physical AI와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해서 엄청난 투자 발표가 있었죠. 그리고 최근에 삼성과 자, LG, 그 다음 SK에서는 적대적 M&A를 하겠다. 그리고 유망 직종의 기업들을 인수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TF팀을 또 구성도 했습니다. 자, 오늘 요 부분에 대해서도 중요한 소식 주네비가 전해드릴 거예요. 우리 원익홀딩스 주주님들, 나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어. 나 오늘 매수했지만 나 이거 얼마에 매도하면 좋을까? 나 지금 이 종목 매수하고 싶은데 지금 매수해도 좋을까? 자, 이런 고민하고 계실 거예요. 자, 이 원익홀딩스 주주님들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원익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내가 얼마에 매도해야 될지, 그리고 얼마에 매수해야 될지 비중 담아 매수 매도 전략을 또 도와드릴 거예요. 주주님들. 내가 얼마에 팔아야 될지 얼마에 매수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은 주네비에게 자, 원익이라고 자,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주네비가 또 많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원익홀딩스 자, 신용 매매를 보게 되면요. 최근에 신용 매매가 엄청나게 정리가 됐습니다. 지금 잔고율은 0.86%예요. 최근에 이 신용 매매가 자, 엄청나게 정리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공매도를 보게 되면 어제 기준으로 자, 공매도 평균 빌려온 금액은 24,383원, 현재 주가 23,950원이에요. 자, 지금 이 거래량에 비해 공매도량이 뭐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공매도들도 뭐 신경 쓰이겠지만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다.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우리 원익홀딩스 주주님들과 함께 주네비가요, 또 이 손실복구 프로젝트를 진행을 합니다. 자, 주식이나 자, 코인으로 손실 중이신 주주님들 또한 수익, 돈 벌어가길 원하시는 주주님들과 함께요. 6개월 1억 만들기, 6개월 10억 만들기 프로젝트 비용 없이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우리 원익홀딩스에 관한 모든 자료와 정보도 평생 무료로 우리 주주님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자, 시초가 급등 종목으로 매일매일 자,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고요. 제2의 용돈, 그리고 제2의 월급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또 많은 도움을 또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원익홀딩스 실시간 라이브 방송 통해서 또 대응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라이브 방송 참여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 자, 이 손실복구 프로젝트는 100% 평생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나 이 손실복구 프로젝트 진행하고 싶어요, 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원익, 원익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이 손실복구 프로젝트 통해서 우리 주주님들에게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자, 무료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원익홀딩스 주주님들에게 1대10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도 하나 드릴 거예요. 한 주를 갖고 있으면 10개 주식을 무상으로 받을 수 있는 1대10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예상 수익률은요, 최소 300%에서 500% 이상 우리 수익을 챙겨갈 거고요. 자, 이 수익 금액으로 우리 원익홀딩스, 자, 저점 매수할 때, 또 물량 확보할 때 사용을 할 겁니다. 1대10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는요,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원익, 원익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주네비가 또 우리 주주님들에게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2025년도 우리 원익 로보틱스 대응 전략 자료, 그 다음에 원익홀딩스 관련한 대응 전략 자료 준비해 왔고요. 그 다음에 이 원익 로보틱스 관련한 삼성, 그 다음에 LG그룹 지분 투자 또는 인수 관련한 중요한 자료와 정보도 주네비가 준비해 왔습니다. 자, 증권사에서 지금 돌고 있는 이야기, 그 다음에 뭐 증권사에서 자, 이 삼성과 LG 관련해서 인수합병 관련한 중요한 소식, 엠바고 소식을 어렵게 구해왔어요. 자, 이 원익홀딩스 주주님들 요 관련된 자료와 정보 필요하시면 자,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원익, 원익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주네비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주네비 영상 밑에 세부사항에 보시면 주네비에게 쉽게 문자 남기실 수 있도록 자, 이렇게 링크 걸어놨어요, 주주님들. 자, 링크 클릭하시고 나서 자, 주네비에게 자, 5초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클릭하시고 나서 원익 문자 입력해 주시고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끝나요.
주네비가 우리 주주님들에게 많은 자료와 정보 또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주네비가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소통방 입장 링크도 걸어놨습니다. 자, 이 링크 클릭하시고 나서 자, 이 소통방 입장해주세요. 자, 여기서 실시간으로 그날그날 시장에 대한 대응 및 중요한 자료와 정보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장 중간에는 이렇게 우리 주주님들 자, 용돈과 월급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단타 종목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지금 영상 보고 계시는 주주님들, 자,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 챙겨가시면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자, 하루에 자, 이렇게 30만원씩 벌어가시면 열흘이면요, 자, 우리 300만원 벌어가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20일이면 우리 600만원을 또 벌어가실 수 있습니다. 자, 한 달에 이렇게 600만원씩 벌어가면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단타 종목으로. 그럼 제2의 월급, 제2의 용돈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또 벌어가실 수 있도록 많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도 이렇게 매일매일 용돈과 월급 벌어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자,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지금 바로 원익, 원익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주네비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원익홀딩스 주주님들 매수, 매도. 아, 나 이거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파는 게 제일 중요해요. 내가 지금 매수한 게 고점인지 저점인지, 지금 매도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자, 주네비가 도움 드릴 거니까 많은 문자 남겨주세요. 자, 우리 주주님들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자, 우리 댓글로 우리 주주님들 100만원 가자, 아니 10만원 가자, 10만원 가자라고 많은 응원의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원익홀딩스 투자주의 종목 지정에 자, 약세를 보였어요. 자, 어제 관련된 기사 내용입니다. 자, 어저께 투자 경고, 자, 거기에서 해제가 돼서 투자 주의로 좀 변경이 됐어요. 네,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어쨌든 우리 원익홀딩스 주가는 다시 한번 날아올 수밖에 없어요. 자, 지금 시장에서 이 원익홀딩스는요, 자회사인 원익로보틱스를 통해서 이 자율주행 로봇, 로봇 핸드, 로봇 소프트웨어 등 다양한 로봇 제품과 솔루션을 개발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지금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로봇 손인 알레그로 핸드 V5는요, 촉각 센서 기반의 정밀 로봇 손으로 인간 수준의 유연하고 정교한 물체 파지가 가능한 하드웨어 설계로 주목을 받고 있어요.
이번 연구팀이 대규모 로봇 찍기 데이터 세트를 개발함에 따라서 연계 가능성에 긍정적인 모멘텀을 받고 있는 것으로 지금 알려져 있어요. 자, 그러면서 이 엔비디아 그리고 구글, 그 다음에 삼성, LG, 네이버, SK 등등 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우리 원익홀딩스, 자, 원익 로보틱스를 또 주목을 하고 있어요. 자, 우리 원익홀딩스의 지주사가 자, 체제를 기반으로 사업 다각화에 자, 신성장 전략 강화에 속도를 내고 있어요. 지금 우리 원익홀딩스는 현재 15개 종속회사를 거느린 지주회사고요. 특히나 반도체 장비와 특수 가스 사업 등을 중심으로 다양한 신규 사업 분야로 자, 확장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자, 핵심 축인 반도체 장비 부분은 원료가스 공급 장치 사업과 배관공사 수행하면서 글로벌 반도체 제조 공정에서 필수적인 장비와 설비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어. 특히나 이 반도체 제조 과정에서의 원료 가스 공급과 배관 시스템 구축은 안정성과 정밀도가 요구가 되고 있는 분야예요. 자, 우리 원익홀딩스는요, 기술력과 신뢰성 기반으로 시장 점유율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자, 제가 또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삼성과 LG 휴머노이드 로봇 사업, 자, 박차를 가하고 있고요. 기업 인수합병 관련해서도 지금 엄청난 이슈가 지금 계속 쏟아지고 있어요. 자, 특히 삼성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에서 60억 매입을 했고요. 자, 순찰 연구역 4조, 양팔 로봇 등 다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 LG도 올해 로보티즈와 거래 재개가 됐고 양사 로봇 관계사와 기술 협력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으로써 이 글로벌 기업, 특히나 삼성과 LG, 네이버, SK 등등이 자, 이 휴머노이드 로봇 사업에 공격적으로 나서고 있어. 특히나 로봇 관계사들과의 거래 규모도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을 미래 먹거리로 낙점한 자, 삼성과 LG가요, 자동화 및 연구개발의 속도를 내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이 삼성과 LG에서 자, 이 휴머노이드 로봇과 physical AI 기업을 자, M&A 하겠어요, 할 거예요 라고 발표도 하게 됐어요. 특히나 이제 LG 구광모, 자, 미래 방점, 자, 로봇과 M&A 선행 연구 전담 조직 신설을 했습니다. 자, 특히나 이 로봇과 냉난방 등 미래 먹거리 분야 전담 시설 사업 본격화 추진을 하고 있고요. 사업본부장 중심의 중장기 사업 속도를 내겠다, 이렇게 밝히기도 했습니다. 자, 우리 이 사업부에서는 미래 겨냥 전담 조직 신설을 하면서 자, 이 AX 속도를 낼 예정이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자, 지금 이 휴머노이드 로봇과 physical AI 관련해서 자, 엔비디아 잭슨황이 이제 말한 부분과 함께 또 엄청난 또 이슈를 만들어 나가고 있어. 자, AI와 로봇이 재편하는 중국. 자, 지금요, 전 세계가 이 AI와 로봇에 대한, 자, physical AI와, 자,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해서 막대한 비용, 막대한 돈을 투자를 하면서 엄청난 상승 재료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자, 휴머노이드 상용화 전면 가속. 자, 로보리전트 원익 로보틱스와 최근에 이 MOU도 체결을 했습니다. 자, 우리 원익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 이 로봇손 관련해서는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요. 자, 이번 협력은요, 양팔 모바일 휴머노이드 로봇 로빈과 원익 로보틱스의 대표 기술인 로봇 핸드 알레그로 핸드 통합하면서 새로운 응용 모델을 개발하고 정밀 조작 능력과 동작 지능을 대폭 향상시키기 위한 거다라고 이렇게 밝히기도 했어요. 자, 너무너무 기대가 되고 있는, 자, 우리 원익 로보틱스, 원익 홀딩스. 자, 지금 이 원익 홀딩스가 이런 사람 손과 같은, 자, 이 손을 만드는 기업이에요, 주주님들. 그래서 이제 이 시장에서 또 주목을 받고 있다라는 부분은, 자, 매우 긍정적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엔비디아 차세대 로봇 손 기술 AI 그룹젠 공개를 했어요. 자, 이 중심에 우리 원익 로보틱스도 있다라는 부분, 자, 우리 주주님들 잘 기억해 주시고요. 자, 오늘 이 원익홀딩스에 대한 대응, 자, 그리고 이 매수 전략, 매도 전략 필요하시면, 자, 궁금하시거나 필요하신 주주님들은 주네비에게 언제든지 문의 남겨주시고요. 자, 우리 원익홀딩스 주주님들과 함께, 자, 6개월 1억, 6개월 10억 만들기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자, 비용 없이 무료로 진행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꼭 눌러주시고, 자, 6개월에 1억, 6개월 10억 만들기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지금 바로 도움 또는 원익이라고 문자 하나 꼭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원익홀딩스 주주님들 오늘 불타는 금요일도, 자, 주네비와 함께 화이팅 해주시고요. 자, 언제든지 이 원익홀딩스에 대해서 매수 매도 전략해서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주네비에게 문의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자, 불타는 금요일도 화이팅 해주시고요. 주네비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